제가 천구백칠십팔 년도 신학교에 다닐 때 영어 원서 강독 시간에 그 영어 해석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을 공부한 것을 기억합니다. 내용인즉슨 아버지가 심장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거기는 원인이 있습니다. 물론 심장병으로 돌아가시긴 했지만 심장 발작을 아버지가 자주 하기 때문에 심장약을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아버지께서 어느 날 너무 심한 심장 발작으로 약통에서 약을 꺼내서 드셔야 하는데 그냥 약통을 돌려서 여는 것이 아니고 아이들이 그냥 돌려서 모르고 약을 먹을까 봐 그 위험 때문에 위에서 약통을 한번 꾹 누르고 돌려야 열리는 그런 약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런 약통을 쓰신 분 경험 있으십니까? 근데 너무 급한 나머지 아버지가 고통 속에 당황해서 그 약통을 계속 돌리기만, 돌리면 그냥 또르륵 또르륵 하고 돌아간 소리만 나지 열리질 않거든요. 눌러서 돌려야 되는데 결국 그 약을 통을 열지 못해서 약을 드시지 못해서 돌아가시게 됐다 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갑작스러운 죽음의 이별을 당한 가정의 상황은 여러 형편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분은 화장실에서 심장 발작을 했는데 거기 약통을 준비해 놓지 못해서 안타깝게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장례를 집례하는 목회자가 고민 끝에 가족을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 깊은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라고 위로를 하는데, 그러나 그 가족 중에 누군가는 그 목사님의 말씀이 전혀 위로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화장실에 심장약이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이다. 그건 하나님의 섭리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니다. 오직 화장실에 심장약을 준비해 놓지 못한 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죽음의 문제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부활 아침에 우리는 먼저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죽음은 결코 사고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저런 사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안 죽을 것인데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어떤 일로 인해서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원망합니다. 아쉬움도 있고 유감도 있죠. 때로는 일생 동안 풀지 못하는 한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 죽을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고 한을 품고 한평생 그 한에 시달리며 사는 분도 계십니다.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오늘 우리 한국의 문화는 어떤 문화냐? 생활 풍습 속에 이 아주 좋지 못한 악습이 있는데요. 죽은 자의 죽은 원인, 사인을 산자에게서 묻는 습성이 있습니다. 어떤 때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생떼를 쓰지 않습니까? 아이들이야 우는 것이 버릇이고 우는 것이 상투적인데 그 아이의 우는 것을 보고 저놈이 저러니까 지 애미가 죽었지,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뭐 애가 운다고 애미가 죽겠어요? 또 남편을 여인 아내가 있습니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아픔을 끌어안고 어렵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어쩌다 마음에 안 들면 저것이 저러니까 생때 같은 내 아들 죽었지라고 말합니다. 아니, 아내가 죽으라고 그랬어요 이제? 참으로 괴로운 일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죽은 자의 사인을 산자에게 묻는 이 못된 문화적 버릇, 이게 버려야 됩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에요. 누구 때문도 아닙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언제나 죽음의 보편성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죽음의 불가피성을 인정해야 됩니다. 누구나 죽고 언제나 죽고 다 죽습니다. 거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다 세월이 지나면 죽어요. 평생 안 죽을 것 같죠? 좀 더 깊이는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음을 아는 그런 깊은 생각을 하는 신앙적 지혜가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천국에 아무리 좋은 모래요. 지금 당장 천국 갈 사람 손 들어봐요. 그러면 하나도 안 들어. 천국 이렇게 좋은데 지금 당장은. 그러나 여러분 언젠가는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큰 드라마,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요. 때로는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더라도 믿음으로 잘 극복하면서 그 죽음이라고 하는 사건 깊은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다고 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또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쓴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시자 할머니가 아주 섭섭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얼마 뒤에 그 목사님 어렸을 때 아버지가 공산당에게 피살을 당하셨습니다. 할머니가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내 할아버지는 참 복도 많다해. 먼저 하늘나라 가셔서 이 끔찍한 걸 보지 않았으니 라고 말이죠. 자기도 빨리 하늘나라 갔으면 아들을 가슴에 묻는 이 아픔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할아버지는 참 복되다. 성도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믿고 알 수 있으면 얼마나 더 소망적이고 능력 있는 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아가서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있음을 믿고 또 믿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참으로 편안한 인생을 살 것입니다. 보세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시어 구원하지 못함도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셔서 내가 이렇게 애달프게 간구하는데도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아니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자를 데려가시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지금은 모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오히려 기도의 응답이 이제 나타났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고귀한 믿음에 도달하여야 한다는 말씀이올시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이가 그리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서는 이 나사로가 기둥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정으로 말하면 좀 어그러진 가정이지요. 왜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손녀 등등 이렇게 있어야 정상적인 가정이라고 하겠는데 이 집에는 오빠가 있고 누이 동생이 둘 있습니다. 이것부터 사실은 이 가정은 불행한 일이. 그러니 오라비 된 책임이 막중합니다. 그런데 이 오라비가 죽었어요. 오빠가 죽은 겁니다. 성경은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주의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극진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만나신 사람 중에 제일 사랑하시고 또 사랑을 받은 사람이 나사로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이 집에 유숙하셨습니다. 나사로의 두 여동생과 나사로는 그때마다 예수님을 정성을 다해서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나사로, 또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가정의 가장 중요한 자가 병들어 죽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높은 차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병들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은 것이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누이 동생들이 와서 자기들의 오빠를 치료해 주시기를 청했을 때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리 먼 곳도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오 리쯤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 사이에 나사로는 죽었다는 것을 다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오늘 십오 절 읽지 않았습니다만 보십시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갔더라면 죽어가는 것을 보고 그냥 있을 수 없지. 병을 고쳤을 터이고 그러면 나사로가 안 죽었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안 갔기 때문에 죽었다. 오히려 이렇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그 말이에요. 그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은 것을 주님이 기뻐하신다고. 여러분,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는 저 앞에 있는 미래를 보신 겁니다. 부활을 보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마르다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불평투로하는 말을 보세요. 여기 계셨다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애달프게 말합니다. 애달프게. 맞는 말이죠. 예수님 계셨으면 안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였음을 기뻐하노라고 말입니다. 부활신앙, 그것부터 먼저 생각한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다시 마르다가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건 일반적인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clears throat> 육은 죽지만 영은 죽지 아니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줄 압니다. 우리에게는 있는 큰 오해가 있는데, 이 영혼 불멸, immortality라고 하는 이 영혼 불멸과 부활, resurrection이라고 하는 부활이 전혀 다른데 이걸 때로는 혼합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영혼 불멸이라는 것과 부활은 전혀 다릅니다. 영혼 불멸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이고 자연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차별적이고 그리스도적인 겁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라고 말입니다. 예수님만이 부활이요, 그리고 예수님께 연합한 사람에게는 그 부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적 생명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차별적이고 구원론적이고 종말론적인 것입니다. 생명의 문제 다시 정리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먹고 자고 입고 살다가 언젠가는 심장이 멎고 호흡이 멎고 뇌파가 멎으면 죽습니다. 생리학적인 생명은 반드시 죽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적 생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 그것이 살아있어서 우리의 몸을 지배하는 것. 여기 아주 묘한 함수 관계가 있는데요. 사람이 죽어서 영이 떠났느냐, 영이 떠나서 죽었느냐 하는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네, 복잡한 거 생각하실 거 없어요. 또한 그리스도적 생명이라고 하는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때로요, 사람이 몇 년씩 식물인간으로 있다가 깨어나는 기적도 일어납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것 같아서 불이 나게 가서 임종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분이 소생합니다. 또 얼마 있다가 돌아가실 것 같다고 막 난리쳐서 가서 예배를 드리면 또 소생합니다. 그런데요, 꼭 만나야 될 사람 혹은 꼭 만나야 될 식구를 보시거나 무의식 중에라도 그 음성을 듣고 나서야 돌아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죽을래도 못 죽어요. 아멘. 이 하나님 부르셔야 죽는 거지, 사람이 뭐 기운이 다 있다 죽고 뭐 병으로 죽는다, 그거 아닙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 생리학적 생명, 영적인 생명이 합쳐서 인간입니다마는 다음 단계는 그리스도적 생명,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생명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부활이라는 말과 변화라는 말을 동의어로 사용합니다. 그리스도적 생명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이것은 다음 단계의 생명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영원 불멸적 생명, 그것으로 부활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뿐만 아니라 내적 인간의 중생을 부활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사람이 거듭나면 그것을 가리켜서 부활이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그건 중생이지 부활이 아닙니다. 독립운동가이고 정치가이자 외교관이요 교육자였던, 그리고 교회에서는 장로님이었던 월남 이상재 선생에게 어느 일본 기자가 짓궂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인도의 간디는 평소에 스스로 백 세까지 산다고 늘 말했는데 선생님은 몇 살까지 사실 것 같습니까?
그러자 월남 이상재 선생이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한번 났으면 영원히 살지 죽기는 왜 죽어? 그랬답니다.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정신을 말하는 것이지 결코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도덕적 변화, 때로는 이것을 부활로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참 부활이란 그리스도적 생명의 차원이올시다. 성경은 이걸 가리켜서 신령한 몸이라 말씀합니다. 죽음과 현실을 다 흡수해버리는 온전한 생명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문을 꽁꽁 걸어 잠근 제자들에게 홀연히 나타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손과 발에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을 그대로 갖고 계시는 이 신령한 몸, 이것이 부활의 몸이올시다. 이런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비사를 들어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비사라고 하는 것은 뭐 비밀스러운 얘기 아니라 좀 낮추어서 말씀을 드리겠다 그 말입니다. 어느 무남 동료 외딸이 있는데 하도 개성이 강하고 고집이 세서 그 부모도 그 딸이 늘 걱정입니다. 저거 시집 갈 수 있을까? 저거 사람 될까? 그런데 어쩌다가 이 딸에게 애인이 생겼어요. 사랑하기 시작하더니 이 늑대 같은 딸이요, 양이 됩니다. 얼마나 온순해졌는지 모릅니다. 부모가 감동합니다. 아, 제가 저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딸이 결혼을 하더니 이 딸이요, 결혼하고 나니까 본성이 다시 드러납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공부도 해야 되겠다, 뭐 사업도 해야 되겠다, 유학도 가야 되겠다, 큰 소리 치기 시작합니다. 이거 큰일이요. 남편 앞에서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라고 소리칩니다. 그러다 덜컹 아기가 생겼어요. 아이를 낳고 보니까 너무나도 좋은 겁니다. 그 바람에 자기 생각을 다 포기하고 말았어요. 아이를 품에 안고 보니 딴 생각은 온데간데 없는 겁니다. 그저 행복하기만 한 겁니다. 저는 이것을 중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중생, 이게 딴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생명을 보면서 그 생명으로부터 내 존재의 가치를 다시 발견하게 될 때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건 부활은 아닙니다. 이 점을 아셔야 하죠. 근데 못된 아들이 있습니다. 어, 세상 말로 말하면 주먹 쓰며 나쁜 짓을 하는 아들이 어머니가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유언하기를 제발 좀 깨끗한 사람이 되라, 착한 사람이 되라. 어머니의 유언을 받고 돌이킨 사람, 그걸 중생이라 그러지 부활이라고 그럽니까? 자, 봅시다. 한 생명을 만날 때 이렇게 사람이 달라집니다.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겠습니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죽음과 현실을 다 흡수하고 초월하는 창조적 생명력이 강조되는 것입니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프랑스의 사상가 루소는 말합니다. 느끼지 않고 아는 것은 지식이 아니다. 객관적 관찰만을 지식이라고 할 수 없다. 객관적 관찰만 가지고는 지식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 주관적으로 내가 그야말로 알고 체험하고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보고 알고 느끼고 감격하고 거기에 생명을 위탁해 버릴 때 이것이 참 신앙이요 참 지식이올시다. 부활절과 오순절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오순절 없는 부활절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또 부활절 없는 오순절도 생각할 수 없습니다. 객관적 사건인 부활이 성령의 역사 안에서 주관적으로 내게와 확 부딪힐 때, 체험될 때 부활 생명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생명이 죽음을 흡수해 버린 것입니다. 빛이 어둠을 흡수하고 부활이 사망을 흡수하고 소망이 절망을 흡수해 버리는 것이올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 신앙이 부활 생명과 함께 할 때에 온전한 부활 생명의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올시다. 우리는 육체 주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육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의 노예가 되었던 사람들이었지만은 이제는 부활 생명, 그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됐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부활 신앙을 얻고 부활 신앙이 확실하게 우리의 온 인격을 사로잡을 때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입니다. 거듭거듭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질 때 세상을 보는 눈, 나 자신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전혀 다른 세계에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지닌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신앙 그리고 부활 생명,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명이올시다. 이것이 확실할 때 우리는 소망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